현지 언론 인터뷰서 토트넘은 나의 집 프리시즌 훈련 중인 손흥민, 에이에프피는 연합뉴스 자료사진, 서울는 연합뉴스 고미혜 기자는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개막전을 앞둔 손흥민, 토트넘, 은 뉴캐슬 유니폼을 입은 기성용과의 맞대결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. 일. 영일 현지 시간 이에스피엔에 따르면 손흥민은 토트넘과 뉴캐슬의 리그 일 라운드 경기를 앞두고 기성용은 월드컵 때 매우 잘했다. 며 그는 뉴캐슬 이적을 매우 기뻐하고 있다. 나도 기성용과의 맞대결을 고대한다. 고 말했다. 손흥민은 기성용은 매우 좋은 선수여서 팀에 많은 것을 가져다 줄 수 있다. 슛도 하고 패스도 좋고 공을 잘 빼앗기지도 않는다. 며 뉴캐슬에나 기성용에게나 매우 좋은 이적 계약이라고 평가했다. 그러면서 스완지 있을 때보다 더 많이 뛸 수 있을 것이라며 이미 가족과 함께 뉴캐슬 생활을 즐기면서 매우 행복해하고 있는 것 같다. 고 전했다. 새 시즌 개막을 앞두고 소속 팀 토트넘과 오 년 재계약한 손흥민은 소속팀에도 감사를 전했다. 그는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는 것은 여전히 내 꿈이라며 토트넘에서 동료, 코칭 스태프와 보내는 매일 매 순간을 정말 즐겼다. 고 말했다. 손흥민은 새 계약을 해준 토트넘에 정말 고맙게 생각한다. 며 토트넘이 내 꿈을 실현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계약에 서명하기까지 오래 걸리지도 않았다. 고 전했다. 그러면서 토트넘은 내 집이라는 말밖엔 할 말이 없다. 며 집처럼 매우 편안하게 느껴진다. 고 표현했다. 개막전에서 손흥민은 월드컵을 마지막까지 뛴 해리 케인의 컨디션에 따라 포지션이 정해진다. 그는 어디서 뛰든 상관없다. 며 포지션은 감독이 정하는 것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최선을 다하는 것이라고 강조했다. 엠아이에이치와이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십일일 여덟 시 사십육 분 송.